우리 몸을 바르게 세우고 건강하게 만들려면 코어 근육을 단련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코어가 정확히 어디일까요? 흔히 코어라고 하면 복근만 떠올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코어란 척추, 골반, 엉덩이에 붙은 근육들을 말합니다. 코어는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고 외부 저항으로부터 가장 먼저 척추를 단단히 잡아 보호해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체 중심인 코어가 약해졌다는 말은 즉 내 몸이 약해졌다는 것과 같은 말이죠. 코어가 약해지면 몸 곳곳에서 신호가 옵니다. 척추를 제대로 잡아줄 수 없으니 골반이 틀어지고 척추 변형이 일어나고 그로 인해 어깨가 말리고 팔다리도 저리게 되죠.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받는 신호는 바로 허리 통증입니다. 걷거나 달리는 시간보다 앉거나 누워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며 우리나라의 허리 통증 환자는 매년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장시간 스마트폰과 피씨 사용으로 젊은 층의 척추질환 환자가 이전에 비해 매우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증은 우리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라도 평소 코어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어떤 운동이든 그냥 하는 것보다 제대로 알고 해야 확실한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운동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의 근육이 어떤 움직임을 갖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먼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코어 근육들이 중심에서 안정성을 잡아준다면 실질적인 움직임에 사용되는 근육은 또 따로 있는데요. 엉덩이 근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허리에 손을 댔을 때 바로 잡히는 곳, 바로 골반이죠. 골반은 허리뼈를 받쳐주면서 상체와 하체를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골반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대둔근과 골반 양옆에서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둔근, 그리고 소둔근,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누는데요. 이 근육들이 바로 엉덩이 근육입니다. 엉덩이 근육은 다른 부위에 비해 빨리 약해지는 근육 중 하나인데요. 운동이나 단백질 섭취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퇴행 속도는 더 빨라질 겁니다. 거기에 오랜 시간 의자에 앉아 있으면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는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근육이 점차 처지고 물렁해집니다. 퇴행을 늦추기 위해서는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앉아 있더라도 올바른 자세로 앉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허리 통증은 단발성 충격이 아닌 복합적인 문제점들이 오랜 기간 누적되어 한순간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건데요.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뼈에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이 스트레스가 쌓이면 질환으로 변하게 됩니다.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뼈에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이 스트레스가 쌓이면 질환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중 우리가 가장 흔히 겪는 허리 통증인 요통은 수일에서 수주 정도 쉬면 통증이 사라지는 걸 느낄 텐데요. 단순히 통증이 없어졌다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요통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면 나중에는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 생기고 심할 경우 수술까지 해야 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지속적인 관리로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줘야 합니다. 엉덩이 근육이 발달하면 몸 전체의 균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부상을 방지하고 각종 질환을 포함해 복부 비만도 줄일 수 있습니다. 무릎 통증 없이 엉덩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덩키킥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덩키킥은 당나귀가 발차기 하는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뒤로 다리를 차듯이 들어 올리는 동작으로 엉덩이 근육 중 대둔근에 가장 큰 자극을 주며 코어 근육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네발기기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두 팔은 어깨 너비로, 무릎은 골반 너비로 자세를 잡아주세요. 복부 긴장시키시고요. 허리는 편안하게 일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십 도로 접어 위로 차듯이 올려주겠습니다. 호흡 뱉으며 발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들어 올려주세요. 십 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렸던 다리를 내릴 때는 무릎이 지면에 닿지 않게 해주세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코어에 힘 유지하시고요. 시선은 손과 손, 사, 손 사이 바닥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허벅지 뒤 햄스트링부터 움직이고 있는 다리의 엉덩이까지 근육이 강하게 수축되는 걸 느껴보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십 회 해보겠습니다. 겨드랑이 밑에 힘을 주고 어깨가 빠지지 않도록 몸을 잡아주세요. 어깨가 안정화되지 않으면 몸이 흔들리게 됩니다. 덩키킥을 할 때는 운동하는 다리 외에 다른 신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양쪽 십 회를 한 세트로 총 삼 세트 진행해 주세요. 한 세트가 끝날 때마다 이십 초 정도의 휴식을 취한 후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엉덩이 근육과 척추 기립근 강화를 위한 덩키킥 운동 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복부 긴장 유지해 주시고요. 둘, 셋, 넷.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엉덩이 수축하는 거 집중해 주시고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세트 후 이십 초 휴식합니다. 허리가 뻐근하신 분들은 다리를 조금만 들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 세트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턱 들리지 않도록 턱 당기면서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엉덩이 수축하는 거 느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복부 긴장 유지하시면서 이 세트 후 이십 초 휴식합니다. 자, 마지막 세트. 복부 긴장 유지하고, 하나, 엉덩이 수축되는 거 느끼면서, 넷, 다섯, 허리 꺾이지 않도록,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다리를 조금만 들어도 되니까 정확한 자세로 배꼽 당기면서 허리 꺾이지 않게, 쭉 당기고 엉덩이 근육과 척추 기립근 강화를 위한 덩키킥 운동 십 회씩 삼 세트 진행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밸런스 핏을 활용한 one leg bridge 운동의 강도를 올리고 싶은 분들은 한쪽 다리를 펴거나 양손을 천장으로 뻗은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도 괜찮은 분들은 몸을 바로 내리기보다는 올린 상태에서 최대한 버텨보세요. 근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One leg bridge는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운동이니 우리 건강을 위해 시간이 될 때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